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한반도 고대사에서 가장 흥미로운 미스터리 중 하나인 인도 타밀 지역과 가야의 허황후 그리고 신라의 석탈해가 어떤 방식으로 연결될 수 있는지 살펴보려고 합니다. 서로 너무 멀리 떨어져 있어서 전혀 관계가 없어 보일 수 있지만 실제 기록과 역사적 정황을 따라가 보면 상당히 놀라운 접점들이 등장합니다. 지금부터 천천히 함께 여행하듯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가야의 건국 신화로 잘 알려진 허황후 이야기부터 시작하겠습니다. 허황후의 등장은 삼국유사 가락국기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기록에 따르면 허황후는 아유타국의 공주로 붉은 깃발을 단 배를 타고 수로왕을 만나기 위해 먼 바다를 건너 가야에 도착했다는 내용이 나옵니다. 당시의 한반도와 인도 사이의 거리를 생각하면 상당히 상상하기 어려운 이야기이지만 고대 해상 교역의 규모를 고려하면 충분히 가능한 사건으로 보는 연구가 늘어나고 있습니다. 허황후가 왔다는 아유타국을 두고 여러 의견이 오가지만 남인도 타밀 지역과 연결해 해석하는 시각이 특히 주목받는 이유가 있습니다. 기원 전부터 타밀 지역은 체라, 초라, 판디아 같은 해상 왕조들이 번성하던 곳이었습니다. 이들은 인도양을 넘나들며 로마, 아라비아, 동남아시아, 중국 남부까지 활발하게 항해했습니다. 그러다 보니 한반도와 연결될 가능성도 충분히 고려할 수 있게 됩니다. 허황후 전승에서 등장하는 배의 모습, 깃발, 동행인원, 복식 묘사 등을 종합하면 내륙 중심 문화였던 북인도보다 바다를 기반으로 성장한 타밀 지역의 문화적 요소가 더 잘 들어맞는다는 분석도 나옵니다. 또한 타밀 전통에서는 왕족이나 제사장 신분의 여성이 해외로 파견되거나 정치적 목적을 가지고 이동하는 사례가 종종 등장합니다. 이런 전통 역시 허황후 전승과 묘하게 닮아 있습니다. 그렇다면 가야는 정말 인도와 교류할 수 있었을까요? 실제로 가능합니다. 가야는 철 생산으로 유명했고 그 철은 동아시아 전역에서 매우 중요한 전략 자원이었습니다. 가야는 낙동강 하구를 중심으로 바다를 통한 상업활동이 활발했습니다. 이 철을 교환하기 위해 많은 상인들이 한반도 남부를 드나들었습니다. 남인도 상인들이 동남아를 거쳐 중국 남부까지 이르렀던 것을 생각하면 한반도 남해안에 도달하는 것이 완전히 불가능한 이야기는 아닙니다. 여기서 더 흥미로운 부분은 신라의 석탈해 전승입니다. 삼국유사에는 석탈해가 먼 바다 너머에서 배를 타고 왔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심지어 그 배의 구조와 항해 방식이 일반적인 동아시아식이 아니라 외부 해양 집단의 기술을 보여주는 특징이라는 분석도 있습니다. 그리고 석탈해는 신라의 권력 집단에 빠르게 흡수되며 중요한 지도자로 자리 잡았죠. 석탈해의 이야기를 들여다보면 흥미로운 요소들이 많습니다.
외래계 왕족, 뛰어난 항해 능력, 새로운 기술의 도입, 집단 이주설 등입니다. 이런 요소들은 모두 타밀 지역 서사시에서 자주 등장하는 구조들과 맞닿아 있습니다. 타밀 서사에는 해외에서 온 영웅, 바다를 통해 이동하는 군주, 새로운 땅에서 권력을 잡는 이야기들이 반복적으로 나타납니다. 이 구조가 석탈해 전승과 상당히 비슷합니다. 물론 허황후와 석탈해가 실제로 타밀 출신이라고 확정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두 전승이 모두 남쪽 바다 너머에서 온 왕족을 강조하고 있다는 점은 공통적입니다. 또 동일한 시기에 인도양과 동중국해를 잇는 해양 교역망이 활발했다는 점, 가야와 신라가 모두 바다와 밀접한 문화였다는 점을 고려하면 이런 전승이 단순한 신화로만 치부되기는 어렵습니다. 한 가지 더 흥미로운 점은 문화적 유사성입니다. 실제 고고학 연구에서는 남인도 타밀 지역의 금속 장식 기술과 가야 지역에서 발견된 일부 금속 유물의 기술적 유사성을 지적한 바가 있습니다. 또한 타밀 지역의 전통 문양과 가야, 토기의 특정 문양이 구조적으로 닮았다는 분석도 있습니다. 물론 이것이 직접적인 문화 이동을 증명하는 결정적 증거는 아니지만 문화가 바다를 통해 이동했을 가능성을 뒷받침하는 흥미로운 단서가 됩니다. 또한 타밀과 한반도 고대 문화 모두 바다를 통한 생업과 무역의 비중이 컸습니다. 특히 가야는 바다를 통한 개방적 성격이 강했고 타밀 지역도 고대부터 국제 항구가 수없이 발달해 있었습니다. 두 지역 모두 철기 문화의 중심지였다는 점 역시 중요합니다. 철은 바다를 통해 가장 활발하게 거래되었고 교역권은 군주권과 직결되는 핵심 자원이었습니다. 허황후와 석탈해처럼 외부 세력이 들어와 지역 권력과 결합하는 과정은 이런 교역 중심 사회에서 충분히 발생할 수 있는 현상입니다. 결국 허황후와 석탈해 전승을 타밀 지역과 연결하는 해석은 단순한 신화 해석이 아니라 고대 동아시아와 남아시아를 이었던 넓은 해상 문명권이 실제로 존재했을 가능성을 보여주는 흥미로운 시각입니다. 아직 확정된 결론은 없지만 여러 문화 요소가 서로 닮았고 기록 속 전승이 아예 근거 없는 이야기라고 보기 어려운 부분이 분명 존재합니다. 오늘 이야기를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허황후는 남인도 타밀 지역 해양 왕조와 문화적 요소가 가장 유사한 전승을 남겼고 석탈해 역시 바다를 건너온 지도자라는 점에서 남방계 해양 문화권과 연결될 여지가 충분합니다. 그리고 가야와 신라는 그 시기 동아시아에서 가장 개방적인 해양 교역 중심 지역이었습니다. 이런 여러 요소가 겹치며 인도 타밀 지역과 한반도 남부의 전승이 연결되는 흥미로운 가설이 생겨난 것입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더 흥미로운 고대사 이야기와 다양한 역사 콘텐츠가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